그의 손길에 맞서야 했지만 나는 눈을 감고 체온을 받아들였지. 야담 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평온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시작합니다. 한양 명문가의 서씨 부인은 화려한 삶을 살았지만 남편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김대감이 세상을 떠나자 뒤주에는 쌀 한 톨 없고 책들은 사라져갔습니다. 마님 이제 어찌 하시겠습니까? 춘다의 걱정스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남편의 탕진 사실을 알고 서씨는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삭바느질로 하루하루를 버텨야 할 신세가 되었죠. 춘다, 한양에 미련은 없다. 외할머니의 초가로 가자. 그녀가 찾아간 곳은 외할머니가 남긴 전라도 깊은 산골의 작은 초가였습니다. 한양에서 삼 일 밤낮을 걸어 도착한 곳은 외딴 마을이었습니다. 서씨는 춘다와 함께 텃밭을 일구고 호미를 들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점차 그 고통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서씨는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밤에는 바느질을 하며 마을 사람들의 옷을 기워주었습니다. 춘아, 이제 진짜 농사꾼이 다 되었구나. 하지만 몇 달 후 춘다마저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정말 홀로 남겨진 서씨는 외롭고 쓸쓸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삶은 바닥에 다다랐죠. 시골로 내려온 지 일 년째 되던 봄, 그녀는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붉은 비가 내리는 악몽을 꾸었습니다. 내려오시오, 부인, 이곳으로. 꿈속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목소리를 따라 절벽 아래로 내려서는 순간 숨이 막혔겠습니다. 잠에서 깨면 온몸이 땀에 젖어 있었고 가슴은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밤마다 찾아오는 악몽의 서씨는 점점 수척해지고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과부 마님, 그건 불길한 조짐입니다. 남편 영혼이 데려가려는 게지요. 밤마다 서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삶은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었죠. 시골로 내려온 지 일 년 서씨는 매일 밤 끔찍한 악몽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붉은 비가 내리고 그녀는 절벽 끝으로 내몰렸습니다.
내려오시오, 부인. 꿈속 목소리에 서시는 숨막혀 깼습니다. 악몽에 시달린 서시는 점점 수척해져 갔습니다. 얼굴은 창백해지고 이웃집 할머니는 불길한 조짐이라며 약쟁이를 찾아가 보라 권했습니다. 반신반의하며 서시는 마을 주막에서 약쟁이를 찾았습니다. 허름한 차림의 사내는 홀로 고요한 섬처럼 앉아 있었습니다. 서시는 떨리는 목소리로 꿈풀이를 부탁했습니다. 사내는 그녀를 꿰뚫어 보는 듯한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꿈을 말하기도 전에 사내는 그녀의 과거를 읊었습니다. 매일 밤 붉은 비가 내리고 절벽 끝에 선다는 그의 말에 서시는 놀랐습니다. 그녀의 악몽을 아는 이는 세상에 없었기에 서시는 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사내는 꿈은 과거의 상처 때문이라며 약을 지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날부터 사내는 매일 서시의 집을 찾아와 약을 다려주었습니다. 약을 마신 후 서시는 점차 평온한 잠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보름달이 뜨는 밤마다 악몽은 더욱 선명하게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밤 악몽에 시달리던 서시가 깨어났을 때 놀랍게도 상구가 그녀의 방 앞에 서 있었습니다. 달빛에 비친 그의 모습은 마치 꿈에서 튀어나온 듯 했습니다. 마님의 비명소리가 들려 급히 달려왔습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제가 머물며 밤마다 약을 지어드려야겠습니다. 악령이 마님을 노리고 있어요. 서시는 젊은 과부의 집에 남자가 묵는다는 사실에 망설였습니다. 그녀에게 다려준 약은 기이한 향을 풍겼지만 꿈을 꾸지 않게 해 주었습니다. 점차 서시는 평온한 잠을 이루게 되었지만 약의 효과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보름달이 뜨는 밤마다 악몽은 더욱 선명해졌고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습니다. 상구가 그녀의 방 앞에 서 있었습니다. 달빛에 비친 모습은 비현실적으로 보였습니다. 마님의 비명 소리가 들려 급히 달려왔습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제가 머물며 밤마다 약을 지어 드려야겠습니다. 악령이 마님을 노리고 있어요. 양반 가문인 그녀에게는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더 이상 악몽에 시달릴 수 없었던 서씨는 결국 상구를 머슴으로 들였습니다. 사람들의 눈이 있으니 낮에는 밭일을 돕고 밤에만 약을 지어주시오. 상구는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그는 낮에는 농사일을 도왔습니다. 밤이 되면 비밀스럽게 약을 지었습니다. 그의 약은 신기했습니다.
달인 물속에 떠다니는 약초들은 서씨가 본 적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상구는 약을 다리며 이상한 주문을 외웠습니다. 때로는 작은 종이에 글자를 쓰고 그것을 태워 약물에 넣기도 했습니다. 이 약은 꿈기를 쫓는 것입니다. 원기를 물리치는 거지요. 남편의 모습을 한 귀신이 마님의 영혼을 가져가려 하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서씨는 더 이상 악몽을 꾸지 않았고 아침이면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건강도 차츰 회복되어 얼굴에 혈색이 돌고 눈빛도 맑아졌습니다. 상구가 온 이후로 농사도 더 잘 되어 수확량이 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가져오는 바느질거리도 많아졌죠. 밤마다 약을 마신 후 서씨는 상구의 목소리가 꿈속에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상구는 서씨를 데리고 아름다운 정원을 거닐거나 달빛 아래에서 시를 읊기도 했습니다. 상구 당신은 대체 누구시오? 어찌 내 꿈속에까지 들어오는 것이오? 상구는 묵묵히 약을 다리고 밭을 갈며 무너진 담장을 고쳐주었습니다. 서씨는 상구가 평범한 약쟁이가 아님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말투에서 양반의 깊이가 느껴졌고 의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마을 안악들은 서씨 과부가 젊은 사내를 들였다고 수군거렸습니다. 밤마다 서씨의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아이들은 서씨의 집 앞에 돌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서씨는 소문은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상구마을 사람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생각하니 떠나는 게 좋겠어. 상구는 아직 병이 낫지 않았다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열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은 상구 때문이라며 그를 멀리 했습니다. 아이들이 하나둘 죽어가고 있어. 제가 약을 지어보겠습니다. 상구는 마을 사람들을 정자에 모았습니다. 우물물을 끓여 드셔야 하고 아픈 사람은 따로 모셔야 합니다. 상구는 마을 사람들을 위해 약을 지었습니다. 약을 먹은 아이들은 하룻밤 만에 열이 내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상구의 약효험이 놀라워했습니다. 수군거리던 안악들은 이제 그를 은인으로 여기기 시작했죠. 스승께 배웠습니다. 많은 책을 읽고 익혔지. 상구의 명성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서씨는 상구를 도와 환자들을 돌보았습니다.
상구의 약을 먹은 사람들이 모두 같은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상구의 약 효험에 놀라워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상구는 겸손히 답했지만 그의 명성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이웃 마을에서도 사람들이 찾아와 서씨의 집 앞에 줄을 섰습니다. 서씨는 상구를 도와 약을 나누어 주고 환자들을 돌보았습니다. 꿈속에서 젊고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나 위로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 여인의 모습은 다름 아닌 서씨와 똑같았습니다. 아이들은 그녀가 달콤한 노래를 불러주었다고 했습니다. 노인들은 그녀가 어린 시절 추억을 들려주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대체 무슨 일이요? 서씨가 상구에게 물었습니다. 마님의 선한 기운이 제 약에 깃들어 꿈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상구의 설명은 늘 신비로웠고 서씨는 점점 더 그에게 끌렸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그들을 존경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서씨는 처음으로 이 마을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았다고 느꼈습니다. 여름이 깊어갈수록 서씨와 상구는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상구, 당신은 어째서 떠돌이 약쟁이가 되었어? 저는 오래전 역병으로 아내를 잃고 깊은 슬픔에 잠겼었습니다. 궁중의 관에게 발탁되어 약의 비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궁중에서 일어난 정치적 음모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지키기 위해 도망쳐야만 했습니다. 당신의 약에는 어떤 비밀이 있어? 제 약은 마음의 상처까지 어루만져 치유하는 것입니다. 꿈속을 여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네 마님의 꿈을 위해 꿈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마님, 저는 마님의 꿈속에서 마님의 진짜 마음을 보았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마시오. 나는 그저 병을 고치기 위해 당신을. 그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고 그 능력으로 사람들의 병을 고친다고 했습니다. 스승에게서 전해받은 술이라고 했습니다. 믿기 어려운 이야기였지만 서씨는 왠지 그것이 사실임을 느꼈습니다. 그렇다면 내 꿈속에도. 상구는 말을 멈추고 서씨의 손을 조심스레 잡았습니다. 그 순간 서씨는 가슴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대부가의 교수로 자란 그녀가 마음이 흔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서씨는 황급히 손을 빼고 일어섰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마시오. 나는 그저 병을 고치기 위해 당신을 드린 것뿐이요. 그날 밤 이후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눈이 마주칠 때마다 가슴이 뛰고 손이 스치기만 해도 온몸에 전율이 흘렀죠. 서씨는 자신의 마음을 필사적으로 부정했지만 꿈속에서는 매일 밤 상구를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의 감정에 당황했습니다. 남편을 잃은 슬픔이 가시기도 전에 다른 남자에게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 죄스럽게 느껴졌지만 가을로 접어들며 서씨와 상구는 집 뒤편 작은 언덕에 약초 밭을 일구었습니다. 그곳에는 상구가 궁중에서 가져온 진귀한 약초들이 자라기 시작했죠. 이 약초들은 평범한 것들이 아닙니다. 마음의 병을 고치는 신비한 효능이 있지요. 상구는 서씨에게 각 약초의 이름과 효능 다루는 법을 하나하나 가르쳐 주었습니다. 서씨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배웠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간단한 약은 스스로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구는 서씨의 타고난 재능에 감탄했습니다. 월광초는 달이 가장 밝은 밤에만 채취해야 합니다. 달이 밝은 밤 두 사람은 함께 약초 밭에서 월광초를 채취했습니다. 상구, 이것은 마치 마법과 같아요. 마법이 아닙니다. 마님의 순수한 마음이 약초를 깨우는 것이죠. 상구 서씨가 그의 이름을 부르자 상구는 천천히 다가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마님의 순수한 마음이 약초를 깨우는 것이죠. 상구의 얼굴이 수려해 보였습니다. 검은 머리카락이 흩날리고 깊은 눈동자는 서씨만을 담고 있었죠. 서씨는 자신의 마음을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터져 나올 것만 같았습니다. 그의 손은 거칠었지만 따뜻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여자임을 다시 느꼈습니다. 그녀는 부끄러움에 고개를 숙였지만 상구는 부드럽게 그녀의 턱을 들어 올렸습니다. 마님, 님. 저는 마님을 처음 보았을 때부터. 그때 멀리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병을 고치러. 두 사람은 서둘러 손을 떼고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 짧은 순간의 교감은 두 사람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상구는 멀리서 그녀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날 밤 서씨는 또다시 꿈을 꾸었습니다. 이번에는 악몽이 아니었습니다. 꿈속에서 상구는 그녀에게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오늘 밤 비가 내리면 마님의 방문을 두드리겠습니다. 꿈에서 깨어났을 때 서씨의 심장은 뛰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단순한 꿈이었을까? 아니면 상구가 보낸 메시지였을까? 그날 저녁 하늘에는 먹구름이 잔뜩 몰려왔습니다. 서씨는 방 안에서 초조하게 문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꿈속에서의 약속이 현실이 될 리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설레었죠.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머리를 빗고 향유를 살짝 뿌렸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마침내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방문 밖에서 조심스러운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이 천천히 열렸고 비에 젖은 상구가 그 뒤에 있었습니다. 상구야, 어찌 이 밤에. 말을 마치기도 전에 상구가 다가왔습니다. 밖에서 조심스러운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서씨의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문이 천천히 열리고 비에 젖은 젊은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눈빛은 뜨거웠습니다. 서씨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녀의 꿈이 현실이 된 것일까요? 젊은 남자는 한 걸음에 그녀에게 다가와 허리를 감쌌습니다. 그녀는 저항해야 했지만 그녀는 모든 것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신분의 벽도 사람들의 시선도 잊기로. 그의 젖은 옷이 그녀의 치마를 적셨지만 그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마님, 제가 꿈에서 보았습니다. 마님도 저를 원한다는 것을. 그 순간 서씨는 더 이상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빗소리를 배경으로 두 사람은 금단의 밤을 보냈습니다. 그들의 손길은 서툴렀지만 마음만은 진실했습니다. 사랑의 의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밤 서씨는 욕망을 인정했고 젊은 남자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의 만남은 비밀스러웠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저 남자와 여자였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 그들의 마음은 불꽃처럼 타올랐습니다. 그날 밤 이후 그들의 관계는 비밀을 간직한 채 이어졌습니다. 밤이면 남자는 여자의 방을 찾았고 아침이면 다시 경계를 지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인근 고을의 양반이 젊은 남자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며 간청했습니다. 젊은 남자는 맥을 짚었습니다. 젊은 남자는 특별한 약을 지어주었고 아들은 기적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젊은 남자의 명성은 커져만 갔습니다. 심지어 멀리 한양에서도 사람들이 찾아와 그를 찾았습니다. 양반은 은자를 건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부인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요. 서씨와 젊은 남자는 그 돈으로 약방을 차릴 생각을 했습니다. 마을 어귀에 작은 약방을 열고 그들은 새 출발을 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머슴과 마님이 아닌 약제사와 약방 주인이 되었습니다.
먼 길을 오셨으니 어서 환자를 좀 보아주십시오. 상구는 맥을 짚은 후 특별한 약을 지어주었습니다. 약을 먹은 아들은 며칠 만에 기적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상구의 명성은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서씨 부인 은자를 받으시오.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요. 약방을 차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스승과 제자로 당당하게 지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약초의 세계에서 맺어진 스승과 제자라고 알려졌습니다. 밤이 되면 그들은 여전히 사랑하는 남녀입니다. 세월이 흘러 그들은 마침내 혼인을 결심했습니다. 사람들은 병을 고쳐주는 약제사 부부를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약초밭에서 과거를 돌아보았습니다. 이제 그녀의 남편이자 평생의 반려자가 되었죠.